우리 향기는 언제나
정장,
정장,
냅킨,
냅킨,
컵, 스푼,
스푼.
엑설런트인데요. <laughs> 엑설런트는 낱개 포장이라 살짝 벗겨 드시면
벗겨먹는 게 중요하다 이거지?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벗겨먹는 빙그레 엑설런트.
부드러운 맛이에요.
Excellent.
그대를 사랑해요. 그대만을 진정 사랑하는 마음. Loving you, loving you. 사랑해요. 오직 그대만을.
롯데. 사랑이 담긴 쿠키.
인생이란 화려한 외출.
보바드.
환희의 순간도 착각. 해상력이 뛰어난 니콘의 명성 그대로.
착각.
레믹스 니콘 안암 정. 바쁜 시간 차밍 무스. 빠르게 자유롭게 연출한다.
잠깐.
차밍 스프레이. 언제나 세팅된 그대로.
그대 모습은 차밍.
럭키 차밍 무스 스프레이.
삶의
고향의 맛과 향을 전합니다.
향토 특산차예요.
고향의 특산물로 만들어 맛이 더욱 진합니다.
진하군.
공부할 때 꿀매실차 참 좋아요.
향토 특선차 이름부터 맛이 다릅니다.
<laughs> 태화 고무장갑 잘 아시죠? 아, TV 광고에서 AAA 하던 고무장갑이요? 고무장갑은 역시 태화 고무장갑이에요. 태화 고무장갑은 질겨서 오래 쓸 수 있어요. 아니, 태화 고무장갑이 그렇게도 질겨요? 어디? 우와, 역시 질기네요.
옳지. 이제부터 나도 태화 고무장갑 써야지.
질기고 부드러운 태화 고무장갑.
삼성 카메라 AF 줌. 전자동 카메라에 줌 렌즈가 붙어있다.
35mm에서 70mm까지 거리 조절 자유 타제. 삼성 카메라 AF 줌. 줌을 전자동으로 즐긴다. 삼성 카메라 AF 줌.
리도 메디안 치약.
잇몸이 걱정이에요.
리도 메디안 치약. 이가 흔들리죠? 잇몸이 붓고 피가 나죠? 잇몸 질환 미리 예방했어야죠.
<laughs> 예방 잘하면 잇몸 걱정 사라져요.
리도 메디안 치약.
좋은 목 타는 그 순간 알칼리성 이온 음료 홍삼 스포츠.
좋아, 홍삼 스포츠.
치석 예방 시작! 플라그는 물론 치석까지 페리오 닥터. 두 가지 인산나트륨 작용으로 치석 예방 오케이. 럭키 페리오 닥터.
새로운 아이소토닉 스포츠 음료 아쿠아리스. 땀으로 잃은 모든 것을 빠르게 채워준다. 땀 흘린 후에 더욱 상쾌하다.
를 추구한다. 반도체, 컴퓨터 기술로 펼치는 테크노피아의 세계. 이제 금성의 첨단 기술은 생각하는 반도체를 만들며 지능을 갖춘 로봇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생활을 더욱 편리하게, 인간을 더욱 행복하게. 이것이 바로 금성이 펼치는 테크노피아의 세계입니다. 금성.
공기구멍이 있어 시원하고 독특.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증권 생활화 시대의 동반자 동서증권. 여유로 다가오는 이 도시의 만남. 도시 감각의 새로운 캐주얼 슈즈. 영에이지 심플.
한순간의 여유도 그에게는 코코코 커리트살. 아이들 감기는 초기에 잡아야죠. 커리트살 하루 2번 커리트살로 감기를 이기세요. 커리트살. 올가을 눈 화장이 재미있다. 첫 것들은 탐스핀 아이섀도우 픽싱. 표정이 살아난다. 자연스러운 피부색 파운데이션 탐스핀 메이크업.
Esquire.
세계적인 게임기 현대 컴보이. 신나고 멋진 게임의 세계.
전자총과 함께 즐기는
I can wait another day.
한 주간의 먼지를 훌훌 털어버리는 주말 오후. 아내와 함께 르망과 함께 떠나기에 즐거움은 몇 배 더해진다. 생활 속의 멋과 여유, 르망.
달리는 첨단 기술 금호 타이어.
그러니까요.
새우 넣고, 새우 넣고, 꼴뚜기 넣고, 꼴뚜기 넣고, 버섯을 더 국물 내고
시원한 해물맛. 라면도 이쯤은 돼야지.
나 혼자만의 시간이 좋다. 고독한 그 향기가 좋다. 고독을 씹으세요. 롯데 고독검.
어서 오십시오. 또 오셨군요.
미스 미스터 정말 좋더라고요.
마음에 들어?
네, 가격 부담 없죠. 품질 좋죠.
이 구두는 어떻어요?
잘 어울려요?
좋은데 미스 미스터가 토탈 패션으로 새롭게 출발합니다. 상쾌한 아침이 늘 즐겁다. 씨타임.
색색 오렌지 샤바라바라 오렌지 색색 오렌지.
오늘은 좋은 날, 사랑이 넘치는 날, 정말 즐거운 날, 언제나 어디서나 행복한 시간마다 롯데에서 만나요. 롯데백화점. 너구리 한 마리 몰고 가세요.
오! 행운의 농심 너구리.
굵고 긴 면발, 얼큰한 국물 맛.
농심
먹을 때마다 새로운 맛.
농심 너구리.
오동통한 내 너구리.
인생은 즐겁게.
라면은 농심.
우리 모두 가자 승리를 향해. 그곳에는 언제나 펩시. 최선을 다한 순간 기쁨의 그 순간에 우리는 모두 함께 펩시 세대. To the victory, to the victory. 우리는 펩시 세대.
펩시.
우린 이 느낌 알고 있지. 가슴을 적시는 이 느낌 언제나 새롭게 느껴지는 건 코카콜라. 그 언제나 상쾌한 맛 난 늘.